힘내라 사십 대 남편의 당구 도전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야, 그렇구나.
첫 레슨 날인데요.
다시 한번. 다시 한번 자세 한번 잡아보세요. 자, 어깨가, 어깨가, 그렇죠.
선생님을 만났습니다.
그렇죠. 좋아요.
선생님을 만나서 기본적인 자세와 기초를 배웠다고 하는데요. 그리고 혼자 연습하기에 돌입했습니다. 큐 잡는 것부터 시작해서 자세를 다시 바로 잡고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. 배운 대로 잘 될까요? 한번, 다시 한번, 또 한번. 이번에는 끌어치기를 해보는데요. 끌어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. 혹시 초크 때문인가? 열심히 초크를 문지르고 칠하고 또 칠하고 요리조리 칠하고 정성스레 칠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끌어치기. 에공! 초크 문제가 아니었나 보네요. 손이 미끄러운가? 이번엔 장갑도 한번 끼워봅니다. 다시 도전. 계속 계속 연습하는 방법밖엔 없는 것 같아요. 처음이라 그런지 긴장을 많이 했나 봐요. 긴장을 풀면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한번 하고 각도 연습을 해봅니다. 먼저 사십오 도 각도. 계속 실패를 하다가 어느 순간 와, 와, 성공. 사십오 도를 계속 성공하고 있어요. 사십오 도는 완전히 감을 잡은 것 같은데요. 이번에는 배운 영상을 확인한 후에 삼십 도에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에공. 삼십 도가 만만치 않은 것 같아 보여요. 계속되는 실패를 하고 있습니다. 오, 드디어 성공! 이번에는 구십 도. 구십 도도 생각처럼 잘 되는 것 같지 않아 보여요. 아, 아깝다. 아깝네요. 계속 연습을 하는 수밖에 없겠죠? 오! 성공했습니다. 이번에도 성공! 구십 도도 어느 정도 감을 잡아가는 것 같네요.
와,
그 감을
이번에는 저를 데리고 연습하러 갔는데요. 기본 자세를 알려주고 사십오 도 각도를 알려주었습니다.
이렇게 정확하게 세야지는 건데. 그러니까 이, 이 속도가 요리되는 거예요.
저도 한번 해봤는데
그렇지.
되더라고요. <laughs> 재밌었습니다. 이렇게 시작된 남편의 당구 도전기.
오.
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립니다.
야. 그렇구나.